오늘은 방송이 좀 짧을 거예요. 보조 배터리도 안 갖고 와서. 야, 알려주니까 나보다 잘 잡아버려, 인자.
뺀지 잡았어요.
맞다. 나이스. 알려주면 안 됐어. 내가 못 잡아본다, 이제. 이거 입수해야 되는 거 아님?
빠졌어.
입수 아님, 이거?
아,
우와.
왔다.
우와.
오, 힘 엄청 쓰는데? 오, 상 나가.
보여? 이건 돌돔이야, 뺀지가 아니라.
나이스.
보입니까? 돼지뱅이도 있고 한 마리. 어? 뱅이 사이즈 30 넘어가요. 카메라 좀 잡아줘.
이게 뭐야? 아, 터졌대요. 아, 드랙 엄청 풀리더라고요.
안녕하셨습니다.
야, 나를 잡으면 어떡해. 난 잡지 마.
일부러 안 잡으려 한 거예요, 알죠?
야, 나였으면 걸었지. 나였으면 벌써 드롭봉 했다, 드롭봉.
어이없네.
잘 해야지, 잘 해야지.
잘 먹겠습니다. 도시락 왔습니다. 우리 먹고 하자.
네, 이것만.
마지막 캐스팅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?
직캠으로 찍어줘.
알았어.
딱 잘 나오게.
오!
아, 깡나이가 무섭지.
뭔데? 눈이 이뻐요, 눈이.
파란색.
외국인이야? 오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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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, 조심해!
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디를 공략해야 되나요?
제 여기 보시면 이쪽 가운데 쪽 물꼬를 태워도 되고, 이쪽 반대편 여에 붙여서 태워도 그럼 흘러가다가 이쪽에서 입질을 받을 수 있어요.
왔다!
야!
왔다!
야!
왔다!
이러면 안 되지!
왔다! 왔어! 오, 야, 사이즈 좋은데?
아, 아싸, 아싸. 아싸, 안녕.
아!
봤죠, 여러분?
돌돔! 야, 사이즈 좋았지?
네.
아!
안녕. 그렇지. 와, 이것도 크다. 아. 보이십니까? 개그맨이라니, 어? 이건 뺀지가 아니라 돌돔이야, 돌돔.